연로하신 부모님의 편안한 여생을 위하여 집 수리를 해드린다고 하여도 가족 중에 어떤 누구라도 고집을 꺾을 수가 있을까 싶다. 아무리 자식들의 생각이 옳다고 하더라도 연로하신 부모님께 강압적이어서는 안 된다. 어떤 경우라도 설득이 필요한데 경남 통영 사량도 이곳은 자제분들의 효심이 지극한 마음이다. 연로하신 부모님께 혹여라도 누가 될까 싶어서 공경하는 마음이 전해져 온다. 이곳의 집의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전형적인 삼칸형 집을 필요에 의하여 전후 좌우로 확장을 하다 보니 기형적인 모습이 되었지만 지붕은 슬레이트로 되어져 있는 곳에 단열과 누수로 인하여 임시 방편으로 우레탄 폼을 지붕에 뿜칠을 해놓은 상태가 되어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우레탄 폼의 성능을 잃어버리다 보니 비만 오면 누수가 되고 관리가 되질 않아서 전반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하여 지붕에서 뼈대까지 수리를 진행하기로 하였다. 오래된 시골집의 공통점은 내부에 화장실이 없고 구조적인 문제와 겨울철이면 추위 때문에 시골집에서 생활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그런 고객의 니즈를 맞춰 작업을 하다 보니 전국으로 점점 범위가 넓어지는 것이란 생각이 든다. 시골스런 티비에서 항상 입버릇처럼 강조를 하는 것이 단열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작업을 할 때도 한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하지 않고 꼭 두 번에 걸친 단열을 강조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래서 천정 단열 작업도 마찬가지로 일 차 열 반사 단열 작업을 완벽히 하고 이 차 단열 작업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따님과 사위분들의 협심으로 완성되어가는 통영 사량도의 집은 더욱 그런 것 같다. 집이 정이 가면 그곳에 계신 분들 또한 모두가 정이 가는 것 같다. 그래서 더욱 꼼꼼하게 단열 작업이나 모든 부분들에게서 관심이 더 가는 마음이 든다. 오늘도 별채에서 생활하시는 부모님을 뵙게 되면 더욱 힘을 얻게 된다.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이사를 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해진다. 더욱 더 정성을 담아보는 시간이다. 지금은 계시지 않은 부모님이 오늘따라 더욱 간절하게 생각이 난다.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마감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보는 시간이다.